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드론 자격증 과정 교육. 예, 오늘은 변속기와 배터리, 예, 두 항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변속기입니다. 변속기는 앞서 살펴보았던 모터와 특히 비엘디씨 모터와 함께 사용되는 것이죠. 자, 지난번에 모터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약간 제가 말 중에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 모터를 설명드렸는데요. 규격이 육공일일이었죠. 육공일일인데 육십이 바로 인치가 아니고 이 길이를 재보면 육십 밀리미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지름이 권선에, 권선이 감겨 있는 stator죠. Stator의 예, 지름이 육십 밀리미터, 그리고 stator의 높이가 십일 밀리미터, 그래서 육공일일입니다. 그 규격이. 그리고 이러한 모터는 이 옆에 보시는 이러한 모터 마운트 위에 얹혀져서 이렇게, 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단히 고정시켜 놓고요. 그 위에 이와 같이 프로펠러를 얹어서 프로펠러를 회전시키는 것이죠. 그리고 옆에 보이는 오늘 주제 이 변속기, 어, 이 변속기는 모터 마운트 안에 이 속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터 마운트 규격을 보면 팔십 암페어라고 되어 있고요. 예, 육 셀에서 십사 셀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써, 쓰여져 있죠. 예, 그리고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사용하라는 의미입니다. LiPo라고 써져 있죠. 예, LiPo 기준으로 육 셀에서 십사 셀까지의 범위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위에 no back은 그 따로 이 나와 있는 이 선 중에서 예, 뭐 오 볼트나 뭐 십이 볼트 같은 이런 그 전력을 따로 생산해서 공급해 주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예. 예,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이 옆에 있는 이, 어, 변속기는 아까 피피티 화면에서 보시는 변속기와 동일한 변속기입니다. 이 두 군데로부터 전원을 받고요. 직류전원을 받고 삼상의 전기를 예, 쏟아내는 것이죠. 예. 예. 자, 변속기 이와 같이 예, 드론 기초 운영 과정에서 그림으로 보았듯이 알 수 있습니다. 제어 일렉트로닉이 이렇게 있고요. 자, 이곳에서 그 펄스 피더블유엠 신호를 받은 뒤에 그 피더블유엠 신호를 기초로 예, 그 신호를 기초로 이처럼, 음, 삼상의 전기를 이 모터에 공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삼상의 전기를 모터에 공급하게 되면 이 각각 stator 코일이 있죠. 예, 이 stator 코일에, 어, 삼상의 전기가 인가되면서 예, 이 앞쪽, 이 앞쪽이 N극으로 됐다, S극으로 됐다, 어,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 자, 사인 파형에 삼상전기가 사인 파형에 전기가 들어가게 되면, 예, 그 플러스 전기가 들어가기도 하고 마이너스 전기가 들어가기도 하면서, 예, N극과 S극이 수시로 바뀌게 돼요. 그러면서 서로 밀어내기도 하고 잡아당기기도 하면서 모터가 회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 있는 로터 위치 센서는 우리가 드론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어, 그러한 그 모터에는 음, 사용되지 않습니다. 초고정밀의 모터를 사용할 경우에, 예, 로터 위치 센서가 필요한 것이죠. 아까 보았던 이, 이 드론용 이 모터에도 로터 위치 센서는 따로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예, 변속기는 다시 말씀드리면, 어, 피더블유엠 신호를 받아서, 물론 기본적인 전기가 있죠. 여기 배터리 표시가 있네요. 전, 전원 표시가, 예, 기본적인 전기를 받고 피더블유엠 신호를 별도로 받은 뒤에 이 피더블유엠 신호를 에, 받아서 이 단상 전류를, 예, 디씨 전류를 삼상의 교류전기로 바꿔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바꿔주는 게 아니고 피더블유엠 신호에 의거해서 이 사인 파형의 이 전류를, 예, 사이클을 길게 만들거나 좁게 만들거나 해서 모터 회전수를 빠르고 또는 느리게, 예, 바꿔주는, 회전시켜주는 것입니다. 예, 변속기의 역할이죠. 그 변속기의 신호는, 피더블유엠 신호는 어디로부터 받느냐? 예, 그 에프씨로부터 받습니다. 에프씨. Flight Controller라고 하죠. 중앙 처리 장치입니다. 컴퓨터의 씨피유처럼 드론의 중앙 처리 장치인 에프씨로부터 이러한 신호를 받, 그 받아서 그 신호를 음, 받은 기초하에 이 단상의 전기를 삼상 전기로 바꿔주고 그 사이클을 음, 길게 또는 짧게 해줘서 모터를 고속으로 저속으로 회전시키는 역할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배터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배터리에 관한 것도 역시 드론 기초 운영 과정, 예, 배터리 편에서 어, 잘 설명했습니다. 여기에 피비, 납 배터리부터 니켈 카드뮴, 니켈 수소, 니켈 계통의 전지, 그리고 리튬 계통의 전지에 대해서 각각 특성에 대해서 설명하였습니다. 드론 기초 운영 과정, 예, 배터리 편을 살펴보시면, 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지 여기에서는 우리가 드론에서 많이 쓰이는 리튬 폴리머 배터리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튬 철인산 배터리와 리튬 폴리머 배터리, 자, 전해질이 좀 다르죠. 예, 전해질이 철성분이 있느냐 아니면 폴리머 계통을 쓰느냐에 따라서 리튬 철인산 또는 폴리머라고 되어 있죠. 리튬 폴리머는 이 전해질이 어, 반고체, 예, 액체, 젤과 같은 반고체 형태입니다. 이 두 개가 바로 어, 리튬 계통의 전지죠. 왼쪽, 자, 아래에 있는 이게 바로 리튬 폴리머, 오른쪽에 있는 이게 바로 리튬 철인산 배터리가 되겠습니다. 자, 리튬 폴리머 배터리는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각각의 전지의 특성에 대해서 알고 싶은, 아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 우리 저 드론 기초 운영 과정 배터리 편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험 공부를 하신다면 니켈 카드뮴, 니켈 수소, 리튬 철인산, 리튬 폴리머 이렇게 외우는 것도 좋지만 영문으로 영어 약자 기호로 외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시험에 영문 기호로 나옵니다. LiPo, LiFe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니켈 수소 어, 뭐 이런 식으로 외우시기를 바랍니다. NiCad, 피비 이런 식으로 외우시기를 바랍니다. 자, 리튬 폴리머 배터리, 드론에서 가장 많이 현재 쓰이고 있는 배터리이죠. 기준전압 외우셔야 됩니다. 삼 점 칠 볼트. 자, 만충하게 되면 셀당 사 점 이 볼트죠. 기준전압 셀당 삼 점 칠, 만충 사 점 이 볼트입니다. 그런데 사 점 이 볼트 이상 충전하면 어떻게 되느냐? 오른쪽에 그림에 나와 있죠? Increasing risk of fire. 불납니다. 불납니다. 예, 셀 데미지라고 되어 있죠. 어, 셀이 파손됩니다. 안에 있는 전해질이 변형 현상이 일어납니다. 화학적 변형 현상이 일어나서 여기에서 불이 붙습니다. 그리고 전해질이 변형되어서 사용하지 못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 점 칠 볼트라고 되어 있죠. 어, 이 점 칠 볼트 아래로 내려가면 에, 전해질이 변형이 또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충전 기능을 수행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전해질이라고 하는 거는 바로 그 저기 예 전하의 이동을 시켜주는 것이죠. 전하, 음극, 양극, 예, 왔다 갔다 전하가 이동할 수 있도록 어, 해주는 것이 바로 전해질입니다. 그렇게 해서 전기를, 전기 에너지를 쌓아놓고 또 음, 나가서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 그 전해질이 예, 손상이 됩니다. 예, 그 전해질이 손상이 돼서 방전, 충전 기능을 더 이상 수행할 수가 없습니다. 예, 드론 기초 운영 과정에서는 삼 점 이 볼트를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어, 대개 모든 종류의, 많은 종류의 충전기들이, 충전기들에서 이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삼 점 이 볼트 아래인 경우 충전 기능을 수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드론 기초 운영 과정 배터리에서 제가 삼 점 이 볼트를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자, 리튬 폴리머 배터리 자체의 특성으로 보았을 때는 예, 그 자체의 특성으로는 이 점 칠 볼트 미만이 과방전입니다. 이 점 칠 볼트 미만이 되면, 어, 배터리가, 어, 사망하는 거죠. 예, 더 이상 배터리 기능을 수행할 수가 없습니다. 자, 사 점 이 볼트 이상으로 충전해서도 안됩니다. 여기엔 사 점 이삼오 볼트라고 돼 있죠. 이상 충전하게 되면 배터리가 폭발합니다. 그래서 이 사이에서 우리는 배터리를 사용해야 되고요. 그리고, 어, 그 특히 디제이아이사의 배터리를 보게 되면, 예, 이 이 점 칠 볼트 아래까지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디제이아이사의 배터리는 보면 정확한 셀 전압을 제가 체크해 보지는 않았지만 삼 점 육 볼트 정도입니다. 우리 에프씨를 확인하게 되면 삼 점 육 볼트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예, 자동으로, 예, 착륙, 하강해서 착륙하도록 만들어 놓고 있는데요. 그때 전압을, 예, 전압이 아니고 전류량을 영 퍼센트로, 어, 규정해서, 예, 어, 드론을 운용할 수 있도록 하-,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예, 디제이아이사의 제품인 경우는 삼 점 육 볼트 아래로 내려가지 않, 않도록, 예, 강제적으로 설정해 놓았습니다. 예. 자, 그런데 실제적으로, 예, 우리가 리튬 폴리머 배터리의 특성상 이 점 칠 볼트 미만이 과방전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디제이아이사의 제품을 사용할 때, 어, 배터리 잔량이 영 퍼센트라고 해서 그 영 퍼센트가 이 점 칠 이 점 칠 볼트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 에프씨의 특성을 보면 그 배터리의 영 퍼센트라는 것은 삼 점 육 볼트 정도입니다. 예. 자, 이거는 방금 말씀드린 건 시험에 나오는 부분이 아니고 우리가 드론을 운용할 때 참고할 수 있는 사항입니다. 자, 시험에 나오는 부분은 기준전압 삼 점 칠 볼트, 만충이 사 점 이 볼트 이 정도를 외워두시고요. 또 보관전압은 셀당 삼 점 칠에서 삼 점 팔오 사이죠. 여기 영문으로 노멀이라고 되어 있죠. 삼 점 칠 볼트가 바로 기준전압, 기준전압 정도에서 우리가 보관도 하고 이동도 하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전류의 양은 오십 퍼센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에 원 씨, 텐 씨 이렇게 나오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원 씨라고 하는 거는 만 육천 밀리암페어죠. 어, 교육용 드론에서, 자격증 드론에서 교육하는데 가장 많이 쓰이는 배터리가 배터리 한 팩에 만 육천 밀리암페어죠. 예. 여기서 만 육천 밀리암페어 아워인데 한 시간에 십육 암페어를 사용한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한 시간 동안 십육 암페어를 쓸 수 있다는 의미죠. 그거는 바로 원 씨인 거죠. 한 시간에 십육 암페어. 그런데 이거를 단축시켜서 사용한다. 자, 십분의 일의 시간. 그러니까 한 시간에 십분의 일이죠. 예, 그러면 육 분입니다. 그래서 육 분에 어, 백육십, 예, 예, 예. 육 분에 십육 암페어인데 미스타이핑이네요. 육 분에 십육 암페어입니다. 여기 미스타이핑입니다. 예, 육 분에 십육 암페어를 다 쓰는 거를 십 씨라고 하죠. 이런 계산법은 나오지 않습니다. 참고적으로 알아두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십육 암페어를 이십 씨라고 하면 삼 분에 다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예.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기 백육십 암페어는 미스타이핑입니다. 십육 암페어입니다. 자, 그 주의해야 될 사항, 충전 시 자리를 비우면 안 됩니다. 항상 자리를 지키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충격을 가하거나 구멍을 내면 화재의 위험이 있다고 하죠. 자, 이 부분은 음, 다른, 다른 분이 녹화하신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이분 양피디의 드론 수첩이라고 하는 데인데요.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보여드렸고요.
예,
지금은 이제 영상인데 배부른 배터리를 사용할 경우 혹은 배부른 배터리를 잘못 충전할 경우, 또 배부른 배터리를 사용을 했다가 기체가 추락을 했는데 나뭇가지나 돌뿌리에 찍 배터리가 찍혔을 경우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이 리튬 폴리머, 리튬 폴리머.
자, 보십시오. 예. 자, 방금 보셨죠? 어, 배터리를 찍으니까 배터리가 찍혔습니다. 그러니까 피식하고 연기가 나더니 바로 불이 붙었죠. 그리고 불이 붙으면서 낙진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셨죠? 예, 그 안에 리튬, 폴리머 이렇게, 리튬 계열에서 불이 붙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전해질과 그 다음에 동판, 금속판이 있습니다. 그게 같이 타오르다가 떨어지면서 낙진이 생기는데 이 낙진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사람 몸에 닿으면 살 속으로 파고들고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예, 주변에 물건이 있으면 특히 알루미늄 같은 경우 전부 구멍이 뚫리게 됩니다. 매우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자, 그래서 충전 시에는 자리를 비우면 안 되고 충격을 가하거나 구멍을 내면 화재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빗속이나 습기 많은 장소, 물에 의한 화학 분해로 화재 위험이 있습니다. 예. 건조 후에 사용하라고 돼 있죠. 그런데 실상 건조 후에도 사용 불가합니다. 제가 배터리 화재로 어, 아까, 아까 보신 것처럼 이렇게 배터리에 화재가 발생하는 걸 제 눈으로 실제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그 화재를 끄기, 진압하기 위해서 소화기를 다섯 통을 썼어요. 그런데도 화재가 진, 진화가 되지 않고 결국에는 그 물을 부었죠. 그러니까 소화전에 있는 물을 끌어다가 한참 물을 쏘아댔는데 주변에 배터리가 많이 있었죠. 모두 다 버렸습니다. 예. 물에 노출되면 배터리는 그냥 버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품 배터리, 누유 손상된 배터리, 심한 충격받은 배터리, 방금 불난 거 보셨죠? 사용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리튬 폴리머 배터리는 마이너스 십 도에서 사십 도 범위에서 사용한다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물론 영하의 온도에서 저도 배터리를 사용하였습니다. 예, 우리 자격증반 교육을 위해서 배터리를 사용했는데, 아, 배터리 수명이 굉장히 짧아집니다. 예, 배터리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이너스 십 도, 영하 십 도에서 사십 도라고 되어 있지만, 음, 많은 사람들이 영 도에서 사십 도 범위에서 사용하라고 하죠. 영하의 날씨에서는 사용하지 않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이라고 하더라도 십 도 미만, 영상 십 도 미만의 아주 추운 날씨에서도 별로 그렇게 크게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드론 자체에서 열이 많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어, 웜업을 해서 따뜻하게 덮여주면 괜찮습니다. 사용하는데. 그런데 많은 드론들이 배터리가 밖으로 노출되어 있어요. 이런 상태에서 저기온에서 사용하게 되면 평상시에 이십 분을 운용할 수 있는 드론이 이십 분을 운용할 수가 없습니다. 예, 반밖에 사용 못하거나 칠십 퍼센트 정도나 사용하거나 이렇습니다. 그래서 배터리는 여기에서 이론적으로 영하 십 도에서 사십 도 범위에서 사용한다고 하지만 영하의 날씨, 추운 날씨에서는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영하 십 도 이하의 아주 추운 날씨에서는 영구 손상 가능성이 있으니 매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온도가 너무 높아지면 예, 폭발 위험이 있습니다.
어, 왜 그런지는 잘 아시죠? 리튬 계통이 바로 폭발 성분인데, 예, 그 안에서 화학 작용이 굉장히 심하게 일어나겠죠. 그리고 어, 날씨가 더우면 나는 사 점 이 볼트까지 충전했지만 사 점 이 볼트가 아니고 사 점 이오 볼트 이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예, 분자 활동이 활발하잖아요. 그래서 볼티지가 너무 높으니까 폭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새 배터리를 받은 후에 곧바로 사용하지 말고 좀 기다렸다가 하루 이틀 좀 지난 다음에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리죠. 그리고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될 때까지 사용 금지. 방전이라 하면 여기서 나온 대로 삼 볼트 이 점 칠 볼트 이하로 쓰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완전히 방전시키면 안 됩니다. 그런데 아, 니켈 수소전지 같은 경우, 니켈 카드뮴 전지 같은 경우는 어, 완전 방전시킨 뒤에 사용하셔야 돼요. 그리고 어, 시험에 나오지 않는 것이지만 음, 아까 말씀드렸던 디제이아이사의 어, 배터리 같은 경우에 완전히 그 배터리가 셀 밸런싱이 틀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어, 그게 밸런싱이 틀어지면 가끔 얘기합니다. 어, 완전 방전시킨 뒤에 사용하라고요. 그런데 완전 방전이 힘들죠. 예, 완전 방전시키면 안 되죠. 예, 거기에서 말하는 완전 방전이라는 거는 셀당 이 점 칠 볼트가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죠. 삼 점 육 볼트 정도까지 영 퍼센트가 될 때까지 예, 쓰라는 얘기죠. 예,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적합한 충전기를 사용해야죠. 리튬 폴리머 배터리에 맞는 충전기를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충전 중에는 항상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예, 이 상식적인 거죠. 발화되기 쉬운 물체 주변에 스티로폼이 있거나 종이가 있거나 아주 위험하겠죠. 예. 그리고 비행 직후 고온의 배터리, 방금 일하고 와서 아주 뜨거운데 거기 또 충전시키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영하의 기온에서 충전을 하게 되면 내부 손상이 일어납니다. 매우 추운데 거기서 계속 배터리 충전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충전이 완료되면 충전기에서 분리해야 되고요. 손상된 배터리는 다시 또 충전하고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 예. 낮은 온도에서 충전 후, 낮은 온도에서 만충했어요. 그래서 사 점 이 볼트가 나왔는데 높은 온도로 이동하면 어떻게 되죠? 사 점 이 볼트가 아니고 사 점 이오 볼트 이상으로 올라간다고 그랬죠? 예, 그래서 폭발 위험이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다 됐고요. 예.
자, 배터리의 오십 퍼센트 이상 충전된 배터리 배송 금지죠. 아까 뭐라고 그랬죠? 삼 점 칠 볼트, 삼 점 팔오 볼트 이 이상으로, 어, 이를테면 삼 점 구 볼트, 사 점 영 볼트 이렇게 충전된 배터리를, 어, 택배로 보내거나 배송을 하거나 이동하거나 하면은 안 된다는 얘기죠. 네, 항공기 휴대 조심하셔야 되죠. 네, 완전히 방전시킨 후에 폐기해야 되고요. 어, 그리고 시험에 나오는 것이죠. 장기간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 스토리지 모드, 자, 오십 퍼센트로 어, 저장을 하라 그런 얘기죠. 오십 퍼센트는 얼마죠? 삼 점 칠에서 삼 점 팔오 이 사이입니다. 그리고 배터리 전용팩에, 그리고 당연한 얘기죠. 직사광선 습기가 없어야 되고 이십 도 내외 서늘한 곳에, 자, 금속이나 뭐 이런 위험한 곳에 있으면 안 되죠. 자, 차량 내부 보관 금지입니다. 이러한 사항들이 시험에 빈번하게 출제되는 문제들입니다. 아, 뭐 외울 게 많다고 생각하실지 몰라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위험한 곳에 불 있는 곳에 두면 안 되잖아요. 예, 전기가 있는데 금속성 물체하고 같이 놔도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너무 충전하게 되면 사 점 이 볼트 이상 과충전하면 폭발하잖아요. 예, 삼 점 이 볼트, 이 점 칠 볼트 아래로 과방전시키면, 예, 배터리가 사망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알아놓으시라는 거죠. 기준전압 삼 점 칠 퍼센트, 어, 장기간 보관하거나 이송할 때는 오십 퍼센트로 충전하는데 그 오십 퍼센트라는 거는 삼 점 칠에서 삼 점 팔오 볼트 사이라는 거죠. 그리고 배터리 멀쩡한데 구멍 내거나 얘 충격을 주면 안 되겠죠. 물 닿아서도 안 되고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 너무 더운 데서도 사용하면 안 되죠. 사십 도 한여름 매우 뜨거운 데 사용하면 안 되죠. 아주 추운 겨울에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영하 십 도 이하 매우 위험하죠. 예, 이런 거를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에프씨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어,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